마지막 줄이 중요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더 큰 의미의 조직이나 사회를 유지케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변화가 안 오잖아. 서로 부딪히게 해야 돼. 그래갖고 더 크게 되든지 이렇게. 예를 들어 나옵니다. 인오술과 사오미를 한번 봅시다. 인오술과 이렇게 인오술과 지웁니다. 형이 중요합니다. 자, 인오술. 삼합, 인오술. 인오술은 삼합이죠. 인오술. 사오미를 한번 봅시다. 인오술과 사오미. 자, 둘 다 여름 에너지야. 둘 다 뭡니까? 뭐가 강합니까? 뜨겁죠? 사오미가 뜨겁죠? 어느 게 더 뜨겁노? 사오미가 뜨겁나? 인오술이 뜨겁나? 사오미가 뜨겁지. 한 계절로 모여있죠. 여름 계절로. 삼합은 세 계절을 차지합니다. 봄, 여름, 가을인데 여름의 에너지를 잠시 이해관계로 모인 데서 삼합은. 뭐야? 더불어민주당으로 뭐야? 민평당. 저기 다 모여 되는 거야. 사오미는 처음부터 혈맹관계죠. 그죠? 자, 그럼 어디 되노? 이 두 개가 따라 인사형, 오형, 오는 스스로 붙은 자형이랬잖아. 오호. 그 다음 술미형. 이가 서로가 앞뒤가 형의 관계다 이거지. 인사형. 그죠? 아, 형은 삼합과 방합끼리 서로 부딪히면서 왜 저렇게 형을 하느냐? 보다 더 큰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변화를 유도하면서 조직과 사회를 유지케 하는 역할을 한댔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그 교과서 첫 번째 인오술과 사오미의 경우 첫 글자 인과 사는 인사형이요, 중간 글자는 오호형이요, 마지막 글자는 술미형이다. 첫 번째, 두 번째 해석했죠. 자, 그 다음에 인묘진과 신자진 아까 했죠. 첫 글자 인과 신은 인신형, 중간 글자 자와 묘는 자묘형, 마지막 글자는 진진형이 된다. 그 다음에 신유술과 사유축의 경우를 보면 삼합과 방합의 각 글자들이 형을 하여 뭐야? 사신형, 유유형, 축술형이 성립되죠. 해자축의 북방 수국의 경우는 해묘미 삼합목국과 각각 뭐야? 해해형, 자묘형, 축미형을 형성하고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결국 원리는 방합과 삼합이 서로 부딪히는 거구나. 그런 논리입니다. 이런 원리에 의하면 결국 형은 음, 아. 이런 원리에 의하면 결국 형은 계절적 환경인 방합과, 자, 줄 거 없어요. 각종 조직의 이해관계 결합체, 각종 조직의 이해관계 결합체이자 사회적 활동의 중요한 방향성과 운동성이 강한 삼합이 각각 형을 하는 모양새로 결속력 있는 방합과 삼합을, 삼합에다가 서로 손상을 가하여 흩어지게 하는 형태. 줄 거예요. 흩어지게 해버려요. 합한 것을. 깨게 만들어야 돼. 더 발전을 위해서. 응? 예를 들어서 반국가 단체의 결성이나 범죄 조직의 결성, 사기 조직의 결성 등 사회적 현상들도 국가 조직을 유지하기 위한 필요에서 국가 형벌권에 의해서 해체하게 만들죠. 이런 현상들은 바로 사명의 사회적 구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형이 있는 사람이 어느 쪽으로 많아? 군인. 남을 자극시키고 형을 하고 형벌권을 하니까 군인, 정치, 그 다음에 검찰, 경찰, 이런 쪽에 형이 있는 자가 많아요. 또 그런 사람들이 가야 되고 형을 하게 잡아열어야지. 예? 잘못된 건 깨뿌리고 범죄 조직. 응? 이러한 형은 인사신 사명의 줄것, 인사신 사명을 지세지형이랍니다. 지세지형. 땅 다 역마살 아이가, 역마살이니까 땅에 세를 구축했다. 그 다음에 축술미 사명은 무운지형이랍니다. 축술미의 무운지형이 서로 매우 강력한 형이다. 하여튼 인사신 축술미는 확실히 알아야 돼, 운에서. 이렇게 사명을 이룬 사주들은 공권력을 집행하는 직업이 많다고 했죠. 그죠? 자, 그 다음 해. 자, 요것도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수영 보셨어요?
예.
그 책, 어디, 어디 갔지? 책 그 뒤에 있는데, 팔아.